시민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한 시내버스 대전환 연속기획 두 번째 순서입니다. 오늘은 울산의 전체 시내버스 노선 중 40%를 웃도는 장거리 노선의 문제점과 이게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북구 농소에서 양산 덕계까지 가는 714번 버스입니다. 운행거리가 왕복 기준 86.7km로 울산의 대표적인 장거리 노선입니다. 총 운행시간이 무려 4시간에 이르는데 버스 기사는 화장실도 마음 편하게 갈 수 없습니다.
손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우리가 화장실을 갈 때도 있지만 그렇게 손님을 양해 구하면 좀 욕을 할 때도 많고 또 와가지고 또 바로 돌리고 가자는 손님들도 참 많아가지고 좀 저희가 좀 난감할 때가 많아요, 보통.
긴 노선 탓에 피로가 누적되는 건 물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할 정도로 여유가 부족합니다.
급하게 먹을 때가 좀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 좀 소화도 안 될 때도 있을 거고 뭐 이런 때가 좀 많이 불편하죠, 아무래도. 어쩔 때는 그냥 막 허겁지겁 먹고 갈 때가 좀 많아요, 보통 보면.
이런 불편을 알게 된 승객들은 노선을 단축시킬 필요가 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 불편이 있으면은 좀 시간을 좀 단축을 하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불편할 수 있겠지만 너무 급한 상황에 어쩔 수 없으니까 너무 장거리 노선보다는 이렇게 중간에 멈출 수 있다 생각합니다.
울산의 전체 시내버스 노선 183개 중 왕복 50km 이상 장거리 노선 비율은 41%에 이릅니다. 노선이 긴 버스가 많을 경우 배차 간격이 길어지는 건 물론 버스 두세 대가 한 번에 몰려다닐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울산시는 이번 시내버스 개편을 통해 불필요한 장거리 노선을 단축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유니스트에서 꽃바위 차고지까지 운행하는 133번의 경우 종점이 명촌 차고지로 변경돼 78km인 노선 길이가 27.7km, 3분의 1가량 줄어듭니다. 시민들이 번영사거리나 태화강역에서 하차해 134번이나 711번 등 동구로 넘어가는 대체 노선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평균 배차 시간은 22분으로 유지되는 반면 버스 운용 대수는 4대가 감축돼 필요한 곳에 재배치할 수 있게 됩니다.
불필요하게 과다하게 운행하는 구간에 단축시켜서 그 자원을 다른 곳에 재배치함으로써 전체적으로 배차 간격을 단축시키는 그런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번 개편에서 울산시는 총 30여 개의 장거리 노선을 손질한 가운데 노선 변경 사항은 시청 누리집 노선 검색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ubc 뉴스 배던입니다.